서로 섭섭한 거야 지금. 음.
말 안 할 거면 나 그냥 간다.
그래, 가. 좀 걸어, 걸어. 어? 저기 또 쫓아온다고. 빨리 가라고.
음.
남편이랑 저는 성격이 너무 달라서 의사소통 자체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
그러게 너무 이제 다른 게 너무 보이네.
달라 달라. 음.
처음에 맞는 줄 알았는데.
그냥 남편은 제 세상에 침입한 외부인 같아요.
내 세상을 침범한다라고 느껴지나 봐요.
어? 같이 들어가자. 너 없으니까 밥을 안 들어가잖아.
이제 우진 씨 입장에서도 저게 사랑 표현이거든.
같이 들어가자.
저게 열심히 노력한다라고 생각하는.
많이 먹지. 그리고 걔 축구 좀
방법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아.
아유, 또, 또 우진 씨처럼 속상하니까 나도 속상하다.
아, 나도 모르겠다. 아, 저는 소연이랑 또 시간을 많이 보내고 싶은데 소연이는 또 혼자 있고 싶어 하는 게 그 저는 아직 이해가 안 가요. 그게 저희의 가장 큰 성격 차이인 것 같아요.
아이고야. 저런 표정도 처음 보네.
나라 이름 표정이다. 아이고.
우리 저기 소연 씨 아까 처음에 드라마 나오고 이랬을 때는 참 뭐 이렇게 막 사나 이랬는데 지금 느낌은 약간 되게 안쓰러워 보이고 어, 너무 안 돼 보이고 어, 아까 아유 그냥 그 어릴 때 막 술로 병나발 불고 그랬던 사람이 또 이러고 있으니까 아유 안쓰러워 보여 정말.
짠하다.
어.
근데 이게, 이게 어떤 사람은 내가 굉장히 잘했다고 생각하는데 상대방이 원하는 게 뭔지를 모르는 상태에서 무조건 그냥 나는 했으니까 됐어.
음.
자기 만족만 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.
맞아,
맞아 맞아. 어.
어, 이거 문제인 것 같아. 큰 문제.
그러니까 이게 볼수록 아 이거
두 분들의 비밀은 절대적으로 보호한다. 뭐 그런 내용들이 기본적인 내용이에요.
여긴 뭐야?
어, 이제 의사소통 검사인데
의사소통 방식이 다르니까 점검을 해보겠다.
저희가 대화를 계속 해봤는데 의견이 안 좁혀지니까 이제 답답해서 이번엔 한번 진짜 제대로 받아보고 싶어서 상담을 받으러 가게 되었어요.
이런 건 정, 좋은 것 같아. 전문가를 찾아가는 거.
아주 잘했어요.
음.
가정상담센터. 음.
뭐가 문제인지 이제 정확하게 알고 고치겠다는 얘기죠.
네.
이, 이죠. 그러니까 어떤 거의 의사소통이 안 되겠는데, 의사소통이 안 되겠는데, 아주 답답할 것 같은데, 많이 답답할 것 같은데. 자, 의사소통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. 하나는 나, 나만, 나만 가지고는 안 돼. 너가 있어야 돼. 세 번째는 상황이 있어야 돼. 이 상황. 자, 먼저 아내는 제가 보니까 내가 없고 상황도 없어요. 너만 있어요. 그러니까 너한테만 꽂히는 거예요.
음, 타인 중심적인. 그 아내는 다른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에게 맞춰주는 패턴을 보일 것 같네요.
이런 사람들은 자기 속내를 잘 표현하지 않아요.
귀찮아만 했지 대화하고 설명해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.
네. 아, 그러다 보니까 잘 못 받아들이면은 굉장히 우울하게 느껴져요. 굉장히 우울하게 느껴져요. 그래서 우울 지수가 어, 지금 한 사십오 퍼센트 정도 우울 지수가 나왔어요. 좀 위험 수위에 근접한 그런 우울 점수가 나왔어요.
음.
어.
근데 상대방은 잘 아나요? 어, 몰라요.
네, 몰라요.
상대방은 몰라요. 자기를 표현하지 않으니까.
네.
자, 남편분은